자, 상황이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보시라고 녹화를 할게요. 그리고 이 부조종사가 아이템 뱉을 때 표식을 외워야 돼요. 지금 방금 떴네. 예. 이 별표가 뜨면 꽝입니다. 저 박스가 생성될 때 나한테 들어오기 전에 먼저 패를 이제 볼 수 있는 거예요. 저 별표가 뜨면은 박치기를 할 준비를 하면 안 돼요. 그 외에 나머지 두 개는 아, 패가 떴다, 쉴드가 떴다 하면은 바로 박치기를 할 준비를 이제 마음가짐을 그 찰나의 타이밍으로도 이제 포지셔닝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가 갈리니까요. 자, 지금 이거 대형몹 있죠. 이런 것도 지금 쉴드가 딱 들어온 순간 아, 얘를 잡아서 죽일지 아니면은 이거를 피격 반응을 이용해서 박치기로 죽일지 그걸 바로바로 판단을 해야 돼요. 물론 지금은 초반이니까 빨리빨리 잡히니까 굳이 박을 필요는 없지만 뭐 수시로 계속 박는 게 나쁘진 않아요. 이제 그 연습을 해두셔야 되니까. 지금 상대 데미지표 올라가는 거, 점수표 올라가는 거 보면 저랑 데미지는 거의 비슷해요. 지금 다만 조금 올라가는 양상이 갈리는 게 점사를 놓치고 있는 거예요. 지금 저분이 제대로 점사가 안 되고 있어가지고 점수 올라가는 게 좀 느리다가 빠르다가 이런데, 아, 말하다 맞았다. 큰일 났다. 아, 큰일 났네요. 맞았네. 점수는, 아니, 데미지는 거의 비슷한데 이거 잘못하면 져요. <laughs> 일단 한 대 맞아버려가지고. 근데 저 사람은 죽었네요. 제대로 못 피했나봐요. 이런 데서 미사일 날린 애들 이거를 일부러 맞아요. 그리고 이렇게 밀어요. 하나 까였죠, 쉴드. 물론 지금은 박을 필요는 없었는데 그냥 보여드리려고 박은 거고, 이것도 이렇게 박아서 그냥 잡는 게 빠르죠, 훨씬. 앞에 대형몹을 잡기가 힘드니까. 그리고 마지막 폭탄이 나오는 것 같은 경우에 최대한 끌고 있다가 잡으면은 저 뒤에 나오는 이 탱크, 저 마지막쯤에 이 탱크가 나오는데 저 패턴이 나올 때 이 탱크까지 같이 잡을 수가 있어요. 이거는 상대방이 좀 실수를 아까 그 중형몹 있는 데서 실수를 하셔가지고 생각보다 쉽게 지금 이겨버려서 비교할 만한 교보는 아니긴 하네요. 그래도 포기는 안 하시네요. <laughs> 끝까지 완주하는 모습은 멋있습니다. 네. 상대가 나보다 강하다 해도 이게 끝까지 버티다 보면 박치기 이용해서 또 역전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오기도 해요. 흔치는 않은데. 와, 데미지가 왜 이렇게 높지? 이 사람? 아, 커스텀이 조금 좋네요.